안녕하세요. 저는 모모형제 크모모입니다.
우리 오늘 어디 왔죠?
오늘 한강에 와서 여러분들이 추천하신 베이블레이드 조합으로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베이블레이드 조합으로
재밌게 놀고 베이블레이드 배틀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베이블레이드
짜장면 먹고 배틀을 하러 갑시다.
해보겠습니다.
슝!
한강공원에서 역시 짜파게티
베이 조합으로 배틀을 한번 벌여볼게요.
해볼까요? 그러면 go go!
슝!
피크스 범
자, 가이스트 파브닐과 버스터 엑스칼리버. 자, 추천해주신 분들 조합으로 해보겠습니다.
one go 슛! 중앙을 차지했고요. 가이스트 파브닐은 버스터 엑스칼리버는 공격형이라서 잘 돌고 있습니다.
과연, 자, 가이스트 파브닐 스태미나 하나도 안 닳고 있다가 갑자기 붙었는데 흡수력, 와우, 와우, 아웃.
와우.
방금 전에 이긴 가이스트 파브닐과 그리고 리바이브 피닉스.
리바이브 빈.
씨. 와우. 둘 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돌고 있고요. 자, 과연 가이스트 파브닐이 회전력을 흡수할 것인지 지금 자잘하게 공격하고 있는 것 같죠? 리바이브 피닉스 레이어도 꽤 셉니다. 아머가 떨어져도. 근데 아머가 안 떨어졌네요. 과연, 와우.
와우.
리바이브 피닉스 승리. 피닉스와 그리고 골드 위닝 발키리.
그 위닝 바이킹.
와우. 오, 완전 공격적이에요 지금. 확실히 WINNINGVALKYRIE 굉장히 공격적인데 과연,
스프리건 레퀴엠.
스프리건 레퀴엠.
스프리건 레퀴엠. 레퀴엠 스프리건.
오, 완전 뭔가 치열해요. 그쵸? 제대로 붙은 것 같습니다. 과연! 와우. 아머가 한 번도 안 날아갔어요. 리바이브 피닉스, 그죠? Oh my god.
My God.
오. 자, 그리고 또 이긴 리바이브 피닉스.
아처 헤라클레스다. 오씨. 5회전 대 5회전이면 아처 헤라클레스가 이기죠.
아처 헤라클레스 굉장히 센데 이 조합이 과연 무패 행진을 이루고 있는 리바이브 피닉스를 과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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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아처 헤라클레스와 그리고 요
3, 2, 1, go!
와우 둘 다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그죠? 과연 공격 들어갔, 뭔가 불안합니다.
불안한데.
우리 홍편 조합. 아우, 바스테 띠로리.
방금 전에 이게 아차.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데 아처 헤라클레스 그리고 홍련의 bloodyLonginus입니다. 자, 드라이버 보시고요.
오, 슛! 스피드 up!
와우.
Speed up! Speed up!
제대로 한 대 맞은 것 같아요, 지금.
Speed up!
살짝 위기가 왔었습니다.
Speed up!
과연 아처 헤라클레스 과연 공격
Speed very very up!
막상막하.
이건 슛!
아! bloodyLonginus 불안불안합니다. 과연 아쉽게도 아처 헤라클레스를 추천해주신 분은 갓연두 블레이더님. 이 모든 베이들을 이겼습니다. 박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댓글에 추천 조합을 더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안녕! 아차헤라클레스입니다. 무시무시한 톱니.